8.
8.
자, 잡아! 잡아! 그냥 잡아! 잡아! 그냥!
형제!
크로스!
안녕하세요, 브라더스 형제입니다. 형제!
크로스! 자, 오늘 저 철두 형이 아까 제가 아침에 좀 터트린 게 있어가지고 그거 지금 찾아주려고 오늘 방송 켰거든요? 어디야?
뱅.
아, 제가 오늘 아침에 형 없이 몰래 70만원 탔다가
개욕 처먹고 제가 복수해주러 제가 이제 시드 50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7에 10 좋아. 5.
꿍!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시작이 좋다. 시작이 좋아. 아, 그래도 형 욕은 하지 마. 어? 평소에 내가 따준 게 얼마야. 어? 어디야, 어디야? <laughs> 아이, 말은 하고 하자.
<laughs> 바로 올인.
이깡. 아, 이거 가면은 한 100, 180, 190 되니까 내 거 찾고 형 거 찾고.
니 건 없어, 근데. 뭔 소리야.
아니, 내 거 찾아주기로 했잖아.
아니, 그냥 내 거야, 다.
7, 2, 킹 좋아. 1 좋아. 내려!
꿍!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혹시 오늘 마감은 몇 마감할 거야?
나 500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뱅커 가자.
Banker? 50, 55,
55. 그렇지. 아, 500을 생각한다고? 아, 너무, 너무, 너무 큰 거 같은데.
500, 500 마감. 딱 10배?
오케이, 10배. 우린 할 수 있어. 8. 아, 빵!
내가 하는 거지, 너가 하는 게 아니고. 빵!
빵! 107! 107!
오!
어? 아.
아, 괜찮아. 50콩밖에 안 돼.
아,
그러면, 얼플.
풀만. 아, 잘 좀 해봐. 어? 동생 돈 찾아준다면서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니 거 내가 생각이 바뀌었다. 니 건 없다, 이제, 진짜로.
아, 아니, 아니야.
아, 니 건 없어.
2 괜찮아. 올려.
넌 내려. 나이스!
그렇지. 잡고 내리고 올리고 잡아. 정말 좋아요.
100장 가야지.
어디 갈 거야?
플레이어.
뱅 가.
100? 그래.
뱅이 낫잖아, 솔직히.
100 가자.
이거 그림상 333 박스야.
아, 근데 그림이 너무 좋아.
그렇다면? 그니까. 이거 먹어야 돼. 제발. 이거 먹고 수월하게 올라가게 해주세요.
가자.
10, 10.
8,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내추럴 형제.
크로스!
그렇지. 아, 너무 좋다 진짜.
풀 100, 100,
풀뱅? 풀뱅은 뭐야?
100.
플레이어 100. <laughs> 자, 이거 먹으면 진짜 다 오는 거네.
가자!
380이잖아 먹으면.
아, 내 생각이 바뀌어서 니 건 없다.
에이스. 아니야 형, 제발 마담 4.
제발 올려.
아, 괜찮아, 괜찮아. 풀!
풀 100. 100장 가야지, 나.
형.
빠르게 빠르게 승부 보고 내 것만 찾아가지고
아니, 내 것도 찾아달라니까.
니 거 20만원.
<laughs> 안 돼.
<laughs> 니 거 20만원.
그럼 나도 나중에 형. 잠깐만, 마담.
꿍.
에이스.
2. 아, 진짜 내추럴로 먹여준 거 내추럴로 가져가네.
너무 세다. 올인 가야겠다. 실패하면 올인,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맞지, 얘. <laughs> 아, 진짜 이거 올인을 올려야 돼.
가즈아.
우리 근데 항상 올인 그 승률은 참 좋았어. 알지?
아, 무조건 먹어 이거.
6, 5, 자, 그렇지.
가자. 먹을 수 있다.
다시 내려. 그렇지.
형제!
그렇지. 와, 진짜 이 올인에서 올라온 게 몇 번이야.
뱅 가야겠다.
뱅. 난 풀 갈 거야. 메롱. 메롱. 먹으면 되잖아, 그치? 아, 근데 먹으면 나 채워주는 거야.
아, 아니 진짜 내가 알아서 갈 거야.
알겠지? 먹으면 내 돈 채워주는 거지? 6, 4, 7 좋아.
냅둬 이제.
2 괜찮아. 그대로 내려. 내려. 그렇지. 아. 혁도 믿어줬지? 방금 믿어줬지?
아니야, 이제 너 잡지 마.
알았어, 알았어.
내가 잡을 거야.
이제 형이 해, 이제 형이 해. 나 몰라. <laughs>
내가 할 거야. 건들지 마.
알았어. 자, 한마디도 안 할게.
가자.
한마디.
니 건 없어.
<laughs> 아니야, 형. 제발. 이거 먹고.
8.
아. 내렸잖아! 올렸잖아!
형제!
크로스!
이걸 먹네.
오, 소름 돋아. 오. 등줄기에서 땀이 날라 그래, 형. 어디?
가자.
풀?
불.
그렇지. 오! 한마음 한뜻. 그럴 때는?
나 60만원.
아. 60을 간다, 우리. 우리가 한마음 한뜻인데.
<laughs> 420에서 딱 빼야겠다.
5. 아.
제발.
올려, 올려, 올려! 빨리 좀 올려!
아, 크게 갔어, 봐. 나 뱅커 가고 나 딱 끝내야겠다, 여기서.
마지막. 따도? 따여도?
그냥 여기서 딱 끝내야겠다.
아니, 뭐 따여도 이득은 이득이잖아.
아니, 욕심내면 안 돼.
그치? 응, 욕심 버리고.
딱 해서 그냥 너 100장만 주고 300장 내가 먹을게.
아, 조금만 더 주면 안 되나? <laughs> 제발, 마지막!
맛있는 걸로 춤추는 거야.
에이스. 8.
8.
자, 잡아! 잡아! 그냥 잡아! 잡아! 그냥!
형제!
크로스! 자, 형님들. 와, 오늘 혁두가 70만원 따였다고 저희 형 철두가 400 마감해서 다 찾아줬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